공로패 대전광역시 중구 새마을 부녀회 회장 민희영. 귀하께서는 이천십팔 년 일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까지 대전광역시 중구 부녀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금연, 자조, 협동의 새마을 정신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대전광역시 중구 새마을 부녀회 활성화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대전광역시 중구 새마을 부녀회 회원 일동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최은희 부녀회장님이 그간 열심히 활동해주신 민희영 회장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기념품을 전달하겠습니다. 네, 네, 꽃다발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들 너무 경직되어 있으신데 얼굴이. <laughs> 그동안 대전광역시 중구새마을 부녀회의 큰 살림을 맡아 육 년간